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항상 우리 코로나 유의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우리 중국어 입문반 11번째 강의예요. 제11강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다 준비하셨죠? 교재 다 펼치시고요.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던 내용을 잠깐 한번 볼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 교재 34페이지 했었죠. 교재 34페이지. 예, 여기에 우리 삼성의 변음을 우리 배웠었어요. 삼성의 변음. 예, 삼성의 변음. 예, 다시 한번 중복하면 어떻게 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중국어도 연음화 현상이 있어서 변음이 생기는데 어디에만 생긴다 그랬죠? 삼성이 올 때만 변음이 생긴다 그랬죠? 삼성이 올 때만 변음이 생겨요. 예, 그래서 삼성이 올 때 어떻게 변음이 생기나? 삼성 뒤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몇 성이 오냐에 따라서 삼성의 발음이 변해요. 두 가지로 변해요. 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성으로 읽던가 아니면 삼성의 반만 읽어주는 거, 반삼성으로 읽던가 두 가지 발음으로 돼요. 그래서 삼성의 변음이라고 한다 그러죠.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뭐다 그러죠? 삼성 뒤에 또 삼성이 왔을 때, 삼성이 연이어 두 번 왔을 때는 뭐다 그랬죠? 앞에 삼성을 이성으로 읽어준다 그랬죠. 예, 그리고 뒤에는 원래 삼성 그대로 읽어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간단한 예를 들었을 때 很好, 이거를 很好 이걸 어떻게 읽는다 그랬죠? 앞에를 이성으로 읽는다 그랬죠. 그래서 很好 하면 된다 그랬죠. 很好 이렇게요. 그래서 삼성 뒤에 삼성일 때는 삼성이 연이어 두 개 있을 때는 앞에 삼성을 이성으로 읽어준다. 예. 이거였고요. 다음에 두 번째는 뭐다 그랬죠? 두 번째 상황은 삼성, 방금 했던 삼성 뒤에 삼성, 그 삼성이 아닌 삼성 뒤에 일성이나 삼성 뒤에 이성이나 삼성 뒤에 사성이나 또는 삼성 뒤에 경성일 때, 예. 이럴 때는 모두 어떻게 읽는다 그랬죠? 앞에 삼성을 어떻게 읽는다 그랬죠? 반만 읽어준다 그랬죠? 반만. 예. 그래서 반삼성이다 그랬죠? 예. 반만 읽어줘요. 그 다음에 뒤에는 원래는 그대로 일성이면 일성, 예, 일성, 그 다음에 이거는 이성, 그 다음에 이거는 뒤에 사성, 이거는 뒤에 경성, 이렇게요. 예. 그래서 삼성 뒤에 삼성이 아닌 이 세 가지 상황, 네 가지 상황일 때는 모두 뭐죠? 똑같이 반만 읽어줘요. 반삼성으로 읽어줘요. 예, 반삼성으로. 그래, 삼성의 법칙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이성으로 앞에 삼성을 이성으로 읽어주던가 아니면 앞에 삼성을 반만 읽어주는 거예요. 반삼성. 예, 이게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구체적으로 예문도 우리 따라 읽었었죠. 지난 시간에요. 예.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34페이지에 예, 삼성, 삼성 연이어 있을 때는 你好 첫 번째 예문이 있었죠. 你好 있고 그다음에 很矮 두 번째 있고요. 세 번째는 很可 예, 다 삼성 삼성일 때는 앞에를 이성으로 읽어준 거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삼성 뒤에 일성이나 이성이나 사성 경성 올 때는 앞에 삼성을 반만 읽어준다 그랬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삼성 뒤에 일성이 올 경우, 삼성 뒤에 이성이 올 경우, 삼성 뒤에 삼성 뒤에 사성이 오는 경우, 삼성 뒤에 경성이 오는 경우 우리 다 한 번씩 읽고 따라 읽었었어요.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삼성 뒤에 경성이 올 때만 약간 특이하다 그랬죠. 삼성 뒤에 경성이 올 때는 뭐다 그랬죠? 앞에 삼성은 반으로 읽어주되 뒤에 경성은 살짝 올려줘서 높여줘서 읽는다 그랬죠. 그 전에 우리가 배운 경성은 뭐다 그랬죠? 爸爸, 妈妈, 哥哥. 예, 뒤에 오는 경성을 살짝 자연스럽게 살짝 발음만 해줬어요. 근데 삼성 뒤에 경성 올 때, 예, 여기 예문이 있었죠. 34페이지에 맨 아래줄 보세요. 34페이지에 맨 아래줄 보면 삼성 뒤에 경성이 오는 경우예요. 첫 번째 보면 奶 뒤에 奶 경성이 왔어요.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는 항상 뒤에를 살짝 높여준다 그랬죠. 앞에는 반만 읽어줘. 그래서 뭐죠? 奶奶 이렇게 읽어준다 그랬죠. 奶奶. 그 전에 제가 삼성 뒤에 경성이 오는 경우 대표적인 예로 你呢 이걸 말씀드렸죠. 你呢 당신은요 반문할 때 你呢 예, 이 톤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죠? 奶奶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예문 보세요. 椅 다음에 子 이거 있었죠. 그래서 이것도 奶奶 혹은 你呢 이 톤으로 하면 어떻게 되죠? 椅子 이렇게 되겠죠. 椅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我 있고 뒤에가 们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같죠. 你呢 이런 톤이니까 뭐겠어요? 我们 이렇게 되겠죠. 我们. 그래서 앞에는 다 반만 읽어주고 뒤에 경성은 살짝 올려준다. 예, 그래서 奶奶,椅子,我们. 다음에 또 뭐죠? 당신은 할 때는 你呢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배운 내용이었어요. 지난 시간까지 한 내용이었고요. 다음에 오늘 우리 35페이지 볼게요. 계속 진도 나갈게요. 35페이지 보면 성조 변화 不하고 이의 변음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不하고 이 강약 약강이 적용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원래 不는 단독으로 있을 때는 사성으로 읽어줘요. 사성, 不. 하나만 있을 때는 사성으로 읽어줘요. 무조건 사성. 예, 不. 예, 그런데 不가 단독이 아닌 뒤에 또 무슨 단어가 올 때, 예, 그럴 때는 不가 성조가 변한다 그랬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不 뒤에 去 사성이 왔어요. 예. 사성이 왔으면 제가 지난 시간에 말했죠. 사성은 강한 악센트다 그랬죠. 1성, 2성, 3성은 약한 악센트예요. 사성은 강한 악센트다 그랬죠. 그래서 去 강한 악센트니까 不를 뭐다 그랬죠? 不는 이성하고 사성 두 가지 발음이 있다 그랬죠. 예, 두 가지 발음이 있는데 뒤에 강이 왔을 때는 不를 약하게 읽어준다 그랬죠. 그래서 약하게 발음 뭐죠? 이성이죠. 그래서 이때는 不去 해야 돼요. 不去 이렇게. 그래야 不는 약이에요. 약한 악센트예요. 그러니까 약한 악센트, 강한 악센트, 약강 이래 되고요. 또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好 삼성이 왔어요. 삼성은 뭐죠? 약한 악센트죠. 삼성은 약한 악센트예요. 약한 악센트. 이거 약한 악센트일 때는 不를 뭐죠? 강하게 읽어준다 그랬죠. 사성으로. 네, 그래서 이거는 뭐죠? 不. 不. 네, 그래서 不好 해야 이거는 뭐죠? 강이에요. 강한 악센트예요. 그래서 뭐죠? 강약. 좀 전에는 약, 강이었었죠. 근데 이번에는 뭐죠? 강약이에요. 그런 강장 뭐다 그랬죠? 언밸런스 한다 그랬죠. 예, 언밸런스하게. 강강도 안 되고 약약도 안 돼요. 예. 그러니까 不는 어차피 발음이 단독으로 하나만 있을 때만 사성으로 읽어주는데 뒤에 단어가 올 때는 뭐다 그랬죠? 두 가지 발음이 있다 그랬죠. 이성 아니면 사성. 두 가지 발음이 있어요. 예, 두 가지 발음이 있는데 뒤에 약한 발음이 오면 예, 일성이나 이성이나 삼성이 오면 不를 강하게 읽어줘요. 그래서 강약이 되고요. 반대로 뒤에 예를 들어서 뭐 看 뒤에 강이 왔어요. 뒤에 강이 오면 不를 뭐죠? 약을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不看 이렇게요. 예, 그래서 不看 그 다음에 不好 이렇게 이성, 사성 두 가지로 발음이 난다 이거였어요. 예, 그래서 항상 강약, 약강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예, 不 뒤에 강이 왔으면 강한 발음이 왔으면 不를 약한 발음으로 읽어줘서 이성으로 발음하면 되고요. 不 뒤에 약한 발음이 왔어요. 네, 그럴 때는 不를 강하게 해서 사성으로 읽어주면 돼요. 이렇게요. 그래서 不去 이번에는 不好不不 네, 하나는 이성, 하나는 사성 이렇게요. 그래서 이게 不의 변음이었어요. 다음에 이도 같아요. 예, 이 일자도 <clears throat> 이 일자는 이것도 원래는 이 이, 이. 발음이 하나 더 있어요. 예, 발음 일성이 하나 더 있어요. 일성으로 읽을 때는 제가 어땠다 그랬죠? 일성으로 읽을 때는 숫자 1, 2, 3, 4 할 때 2, 2, 3, 4 숫자 읽을 때는 혹은 서수 뭐 제1과 제2과 혹은 첫날, 이튿날 할 때 第一天 혹은 第一课 그럴 때만은 일성으로 발음해 주고요. 그 이외 상황에 이 뒤에 무슨 단어가 올 때는 이하고 이, 뿌의 발음하고 똑같아요. 강약, 약강 이게 적용이 돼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이가 왔어요. 이, 그 다음에 뒤에 예를 들어서 치, 치, 삼성이죠. 삼성에는 이거는 뭐죠? 무슨 발음이죠? 약한 악센트죠. 예, 약한 악센트니까 이는 어떻게 읽어야 되죠? 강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뭐죠? 일때는 이. 예, 그래서 이치 이래 읽어주면 되죠. 이치 이래 읽어주고요. 하나 더요. 이고 뒤에 양. 이번에는 양 사성이 왔어요. 사성이 왔으니까 이게 뭐죠? 강한 악센트예요. 예, 양. 강한 악센트예요. 강한 악센트는 일 때는 이거 이를 뭐죠? 약한 악센트로 한다 그랬죠. 약한 악센트는 뭐죠? 이성이었죠. 예, 그러니까 일 때는 이양 해줘야 돼요. 이양 이렇게요. 그래서 이치 그래서 강약, 이양, 약강 이렇게요. 뿌하고 똑같죠. 강약, 약강 아니면 약강, 강약 이렇게요. 항상 언밸런스 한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뿌하고 이의 발음 법칙은 똑같아요. 강약, 약강이 적용되는데 이는 단지 일성이 하나 더 추가된 거예요. 이 일성이 하나 더 있다 뿐이에요. 이거는 뭐죠? 숫자로 말할 때나 서수를 말할 때만 일성으로 발음해요. 그 이외에는 뿌의 발음 법칙하고 똑같이 적용이 돼요. 강약, 약강. 예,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예. 예, 그래서 교재 한번 볼게요. 우리 36, 35페이지 볼게요. 예, 여기 보면 성조 변화 있었죠. 그래서 뿌 뒤에 사성이 오면 왼 윗줄 보면요. 뿌 뒤에 사성이 오면 앞에 사성을 이성으로 읽어준다 그랬죠. 그리고 뒤에는 사성으로 발음한다. 그래서 예문이 있어요. 여기 보면 첫 번째 뿌 뒤에 쪼 사성이 맞죠. 쪼가 왔으니까 뭐죠? 不做 이렇게 되죠. 不做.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예문도 뭐죠? 看 사성이 왔어요. 그러니까 뭐죠? 不看 이렇게 되죠. 不看. 그 다음에 세 번째 상황도 是가 왔어요. 그러니까 뭐죠? 이성으로 해서 不是 이렇게 되죠. 그래서 不做,不看,不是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반대로 이제는 뒤에 사성이 아닌 뭐 1성이나 2성이나 3성이 왔을 때는 不 한다 그랬죠. 그래서 好 삼성이 왔을 때는 不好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吃 이것도 같아요. 不吃 이렇게 해요. 그래서 앞에 강하게 읽어주는 거예요. 다음에 두 번째 성조 변화 세 번째 볼게요. 예, 여기 보면 이 뒤에 있어요. 이 뒤에 1성이나 2성이나 3성이 올 때는 앞에 삼성을 아니 앞에 2를 2로 읽어주죠. 2 사성을 읽어주고요. 뒤에는 1성, 2성, 3성 원래대로 읽어주면 되고요. 다음에 이 뒤에 사성이나 경성이 올 때는 예, 앞에 2를 2성으로 읽어준다 그랬죠. 왜냐면 뒤에 사성이 강한 악센트잖아요. 그래서 강이 올 때는 사성이나 경성이 올 때는 앞에 2를 2성으로 읽어주는 거예요. 예, 2성으로. 예. 그래서 보면 이 설명이 있어요. 이 뒤에 1성, 2성, 3성이 오게 되면 이의 성조는 사성 2로 변해요. 2로 변하고 이 뒤에 사성 또는 사성이 변한 경성이 오게 되면 이의 성조는 이성이 됩니다. 예, 그러나 단독으로 쓰이거나 서수로 쓰이게 되면 성조가 변하지 않습니다. 2로 원래 읽어요. 예, 예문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 뒤에 1성, 2성, 3성 올 때예요. 첫 번째 보면 예, 이 뒤에 3성이 왔죠. 1성이 왔죠. 千. 예, 그러니까 뭐죠? 一千 이렇게 읽어요. 一千. 다음에 이 뒤에 2성이 왔어요. 只 이것도 같죠. 一直 이렇게 되죠. 一直. 그 다음에 이 뒤에 세 번째는 뭐죠? 삼성이 왔을 때예요. 起. 그래서 뭐죠? 一起 이렇게 되죠. 一起. 네. 다음에 교재 맨 아래에서부터 두 번째 줄요. 아래로부터 두 번째 줄요. 여기 보면 이 뒤에 사성이나 경성이 왔을 때예요. 먼저 앞에 두 개는 사성이 왔을 때예요. 万이 왔어요. 万. 万이 뭐죠? 사성이니까 강한 악센트죠. 그러니까 이를 약으로 읽어줘야 되죠. 그래서 이성. 그래서 뭐죠? 一万 이렇게 되죠. 一万. 그 다음에 뒤에 두 번째 예문은 또 块. 이것도 사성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앞에 이를 약으로 읽어줘서 一块 이렇게 되죠. 一块. 다음에 세 번째 예문은 뒤에 경성이 왔어요. 个. 个. 경성이 왔을 때는 1대도 앞에 이를 이성으로 읽는다 그래야 되죠. 그래서 一个, 一个 이렇게 하면 되고요. 一个. 다음에 이가 단독이나 서수로 표현할 때, 예, 그때는 일성으로 발음이 돼요. 그래서 보세요. 이 그러면 1 혹은 하나. 그다음에 第一课, 예, 第一课 그 뭐죠? 제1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1과. 그다음에 2月, 2月 그 뭐죠? 1월. 그래서 1월, 2월, 3월, 4월 2月, 2月, 3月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렇게요. 그래서 不하고 이의 발음 법칙 우리 배웠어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성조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다 배운 셈이에요. 예, 복습도 하고 배운 상황이에요. 예, 그러면 오늘은 나머지 시간에 36쪽에, 36페이지에 무작정 따라하기가 있어요. 36페이지에 무작정 따라하기. 이게 여러분, 이게 지금 중국 발음의 모든 상황에 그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일성 뒤에 일성 올 때, 일성 뒤에 이성 올 때, 일성 뒤에 삼성 올 때, 일성 뒤에 사성 올 때. 예, 그래서 일성으로 시작할 때 뒤에 1, 2, 3, 3, 4성 오고요. 또 첫 글자가 이성으로 시작될 때 뒤에 1성, 2성, 3, 4성 올 때고요. 또 첫 글자가 삼성으로 시작될 때 뒤에 1, 2, 3, 4성 올 때. 다음에 첫 글자가 사성으로 시작될 때 뒤에 1, 2, 3, 4성 올 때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만요. 무작정 따라하기 요것만, 요 두 페이지만 여러분이 정확하게 혹은 능숙하게, 예, 발음만 할 수 있다면 어떤 발음도 여러분은 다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발음이, 이게 무작정 따라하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이 이걸 보고 제대로 읽으실 줄 안다면 이때 지금껏 배운 그 뭐죠? 중국어 발음 포인트 설명 없이 여러분이 다 이해했다는 뜻이에요. 예, 그 제가 여지껏 누차 설명하고 또 설명하고 강조했던 것을 여러분이 다 이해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읽을 수만 있다면 이게요. 예, 그러면 한번 볼게요. 먼저 일성으로 시작되는 거 볼게요. 일성으로 시작되는 거요. 예, 일성 뒤에 일성이 올 때예요. 예, 일성 뒤에 일성이 올 때. 첫 번째 냉장고라는 단어가 있어요. 냉장고라는 단어 일성. 여러분 일성은 제가 그랬지 항상 썰, 썰 이런 톤이다 그랬죠. 썰 이런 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두 글자니까 썰, 썰 이런 톤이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죠? 앞에는 뭐죠? 冰, 예, 뒤에는 뭐죠? 箱 이렇게 되죠. 그래서 냉장고는 冰箱 이렇게 되겠죠. 冰箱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 일성 뒤에 이성, 하나 더 있어요. 예문 하나 더 있어요. 봄. 봄을 이렇게 발음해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첫 번째 어떻게 읽죠? 첫 번째 단어. 예, 그렇죠. 일성이니까 春 이렇게 되겠죠. 春. 다음에 뒤에는 뭐죠? 하늘 천자예요. 천을 어떻게 읽죠? 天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연이어 읽으면 어떻게 되죠? 春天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일성 일성일 때는 항상 썰, 썰 이게 톤이에요. 그래서 냉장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冰箱 이렇게 되겠죠. 冰箱. 예, 한 번 더. 冰箱. 예, 이게 냉장고였고요. 두 번째 봄. 봄도 같아요. 春天, 春天.
春天. 그렇죠. 이게 일성, 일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어떤 상황이나 일성, 일성 할 때는 항상 이 톤이어야 돼요. 솔, 솔, 이 톤이요. 그래서 冰箱 혹은 春天. 그렇죠. 이렇게요. 예, 이거는 일성, 일성일 때 상황이었고요. 이번에는 일성 뒤에 이성이 올 때예요. 일성 뒤에 이성이 올 때. 앞 글자는 같아요. 앞 글자는 일성이니까 좀 전에 했던 솔 톤이 되겠죠. 그러니까 앞 글자는 뭐죠? 中 이거 있었죠. 中. 그 다음에 뒤에는 뭐죠? 이성이에요. 이성은 우리 어떻게 했죠? 마 일성이었고 그 다음에 마 이성이었죠. 삼성은 마, 사성은 마. 그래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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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거 했었죠. 그러니까 이성이니까 뭐죠? 마 이거 했었죠. 그러니까 中 뒤에 뭐였죠? 国, 国인데 이성이니까 뭐죠? 国 해야 되겠죠. 国. 예, 그러면 연이 읽으면 어떻게 되죠? 中国 이렇게 되겠죠. 中国. 예, 일성 이성이에요. 마, 마 이런 톤이에요. 마, 마. 그래서 中国, 中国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단어 올해예요. 올해도 앞에는 뭐죠? 일성이니까 今 솔 톤이죠. 今. 그 다음에 뒤에는 뭐죠? 国 했으니까 뒤에는 年 일성이면 年이에요. 근데 이성 国 하니까 뒤에도 뭐죠? 年 이래 되겠죠. 年. 예, 그래서 今年 이렇게 되겠죠. 今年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일성, 이성일 때는 中国, 中国, 中国. 다음에 올해 今年, 今年, 今年. 예, 이거였어요. 예, 그러면 오늘은 우리 시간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우리 계속 뒤에 무작정 따라하게 하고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에게 퀴즈를 하나 내드릴게요. 퀴즈를 내드릴게요. 방금 제가 뿌하고 이의 발음 법칙을 말했죠. 강약 약강을 그거 했었죠. 예, 그러면 제가 퀴즈 하나 낼 건데요. 오늘은 뿌예요. 예, 뒤에 큰 대자, 큰 대자, 딱 사성이 왔어요. 예, 그래서 이거 뿌를 뒤에 사성이 왔을 때, 딱, 예, 강한 악센트가 왔어요. 예, 이럴 때 이 뿌를 몇 성으로 읽어야 합니까? 여러분이 맞추시는 거예요. 몇 성으로 읽어야 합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잘 보세요. 뿌 뒤에 따, 예, 사성이 왔어요. 예, 이럴 때 뿌를 몇 성으로 읽어줘야 합니까? 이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정답 여러분 맞추세요. 몇 성인지 그거만 여러분이 맞추시면 됩니다. 예, 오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